데이터를 정렬해주는 기능인 정렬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의 필드에서 레코드까지의 영역을 잡고 데이터 리본 메뉴에 정렬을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정렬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여기서는 정렬 기준이 되는 필드를 선택하고 값으로 오름이나 내림차순으로 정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사원번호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게 되면 숫자가 점점 올라가는 형태, 즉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순으로 정렬이 될 거고요. 반대로 내림차순을 하게 되면 큰 수부터 먼저 오게 되겠죠. 또한 이 정렬 기능에서 지원하는 내용은요, 셀 색 또는 글꼴 색, 색깔로도 정렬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글꼴의 색 또한 이렇게 해서 정렬할 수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말씀드리다 보니까 기준을 좀 많이 추가했는데요. 이 기준은 대체 몇 개까지 추가할 수 있느냐? 바로 육십사 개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렬은 기본적으로 대소문자를 구별해서 정렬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옵션 단추를 눌러서 대소문자를 구별해서 정렬할 수도 있고요. 또 애초에 위아래가 바뀌는 형태로 정렬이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왼쪽에서 오른쪽이라는 걸 선택하고 확인을 누른 다음에 나는 삼 행을 기준으로 값이 오름차순되게 정렬할 거야 라고 한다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으로 오름차순 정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렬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도 바꿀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렬 기능에서는요, 병합되거나 숨겨진 내용은 정렬되지 않아요.